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든 60대, 여러분의 마음속에 가장 크게 자리 잡은 걱정은 무엇일까요? 아마 돈이라는 두 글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랜 시간에서 모아온 소중한 자산을 그저 지키는 것을 넘어 현명하게 불려나가며 더욱 풍요로운 노후를 맞이할 방법은 과연 없을까요? 매일같이 쏟아지는 투자 정보 속에서 길을 잃지 않고 이것만은 꼭 알아두어야 할 안전한 재테크의 핵심 비법을 지금부터 함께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단순히 지식만을 나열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이 시간은 여러분의 실제 고민과 불안을 해소하고 복잡한 금융시장의 안개 속에서 헤매지 않도록 명확한 길잡이가 되어드릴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자산을 굳건히 지키고 현명하게 성장시킬 현실적인 해법들이 바로 이곳에 담겨 있으니 끝까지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잃지 않는 투자의 가장 기본적인 출발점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예금과 적금의 숨겨진 가치를 재발견하는 시간이죠. 한때 저금리 시대에는 그저 돈을 묶어두는 수단으로 여겨졌던 예금과 적금이 고금리 시대를 맞이하며 다시금 주목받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요즘 같은 시기에는 시중은행들이 경쟁적으로 내놓는 특판 상품들을 잘 활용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짧은 기간 동안 높은 이율을 제공하는 이 상품들은 잠깐 자금을 운용해야 할 때 빛을 발하죠. 또한 언제든 돈을 넣고 뺄 수 있으면서도 하루만 맡겨도 이자가 붙는 파킹 통장은 비상자금이나 단기 여유 자금을 잠시 보관하기에 더없이 좋은 선택입니다. 마치 주차장에 차를 세워두듯 필요한 순간까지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하며 소소한 이자 수익까지 챙길 수 있으니 이보다 든든한 금고가 또 있을까요? 은행 창구에서 상담하는 부부의 모습이나 스마트폰 뱅킹 앱으로 금리를 비교하는 손가락 움직임, 그리고 조용히 저금통에 동전을 채워 넣는 모습처럼 일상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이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다음으로 국가가 보증하는 안정성을 자랑하는 투자처, 바로 국채와 우량 회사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단어들이 다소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알고 보면 여러분의 자산을 아주 든든하게 지켜줄 수 있는 믿음직한 친구들이죠. 국채는 말 그대로 국가가 발행하는 채권입니다. 국가가 망하지 않는 한 원금과 이자를 돌려받을 수 있어 어떤 금융상품보다도 안정적이죠. 마치 국가가 여러분의 돈을 안전하게 보관해주겠다는 굳건한 약속과도 같습니다. 초우량 회사채 역시 국가만큼은 아니지만 신용등급이 매우 높은 대기업이 발행하기 때문에 부도 위험이 현저히 낮고 정기적으로 이자를 받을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안정적으로 꾸준한 수익을 추구하는 60대 투자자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이러한 채권에 직접 투자하는 것이 복잡하게 느껴지신다면 여러 채권을 한데 모아 전문가가 운용해주는 채권형 펀드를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는 소액으로도 다양한 채권에 분산 투자하는 효과를 누릴 수 있어 훨씬 접근하기 쉽죠. 복잡한 개별 채권 분석에 부담 없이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만약 직접 매수를 고려하신다면 발행사의 신용 등급과 만기일, 그리고 이자 지급 방식 등을 꼼꼼히 살펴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치 국회의사당이나 대기업 사옥이 주는 든든함처럼 채권은 여러분의 자산의 굳건한 기초를 다져줄 것입니다. 증권사 S 화면이나 신문 경제면의 헤드라인을 통해 관련 정보를 꾸준히 확인하며 더 전문적인 지식을 쌓아가는 과정에서 여러분은 분명 뿌듯한 성취감마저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채권으로 여러분의 자산의 든든한 기초를 성공적으로 다지셨다면 이제는 잠자고 있는 소중한 돈을 깨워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들어낼 새로운 방법을 찾아볼 차례입니다. 바로 배당주 투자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 단어만 들어도 벌써 마음 한편이 든든해지는 것 같지 않으신가요? 기업이 한 해 동안 사업을 통해 얻은 이익의 일부를 주주들에게 정기적으로 나눠주는 것을 우리는 배당이라고 부르는데, 이는 마치 한 해 동안 정성껏 가꾼 밭에서 풍성한 수확물을 얻어 이를 이웃들과 함께 나누는 농부의 넉넉한 마음과도 같다고 할 수 있겠죠. 특히 60대 투자자분들에게 배당주 투자는 단순히 주식 가격의 등락에 따른 시세 차익만을 쫓기보다 매년 꼬박꼬박 통장으로 입금되는 배당금으로 안정적인 생활에 여유를 더해주는 매우 현명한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마치 매달 정해진 날짜에 따박따박 들어오는 용돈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혹은 꾸준히 물을 주고 보살피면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 화분처럼 여러분의 자산이 스스로 일하며 탐스러운 열매를 맺는 기쁨을 선사할 것입니다. 시장의 단기적인 변동성에 크게 흔들리지 않으면서도 안정적인 수입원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에서 배당주는 큰 매력을 발산합니다. 하지만 무작정 배당률이 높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덜컥 투자하는 것은 경계해야 할 부분입니다. 이는 마치 화려한 겉모습에만 현혹되어 그 속을 깊이 들여다보지 않는 것과 같을 테니까요. 해당 기업의 재무 상태는 과연 튼튼한지, 앞으로도 꾸준히 성장할 잠재력은 충분한지, 그리고 무엇보다 배당을 지속적으로 안정적으로 지급할 여력이 있는지 등을 꼼꼼히 확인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오랜 기간 안정적으로 이익을 창출하며 배당을 꾸준히 늘려온 우량 기업이야말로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자산을 지켜줄 든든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마치 깊이 뿌리내린 나무가 세월이 흘러도 변함없이 좋은 열매를 풍성하게 맺는 것처럼 말이죠. 만약 주식시장에 직접 뛰어들어 투자하는 것이 여전히 다소 부담스럽게 느껴지신다면 또 다른 안정적인 투자처인 부동산을 간접적으로 소유하는 방법을 진지하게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수십억 원에 달하는 건물 한 채를 통째로 매입하는 것이 아니라 소액으로도 우량 부동산에 투자하여 건물주가 되는 효과를 누릴 수 있는 매우 흥미로운 방법이죠. 바로 부동산 간접 투자인데요. 대표적으로 리츠, 나이츠, 나 부동산 펀드 같은 상품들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겁니다. 이는 마치 여러 사람이 힘을 모아 큰 배 한 척을 함께 소유하고 그 배가 망망대해를 항해하며 얻는 이익을 모두가 공평하게 나눠 갖는 것과 비슷하다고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리츠는 여러 투자자들의 자금을 모아 사무실 빌딩, 쇼핑몰, 호텔, 아파트 같은 대형 부동산에 투자하고 거기서 발생하는 임대 수익과 부동산 매각 차익의 대부분을 투자자들에게 배당 형태로 돌려주는 주식회사입니다. 직접 부동산을 매입하고 관리하는 복잡한 과정이나 막대한 자금 부담 없이도 번화가의 우량 부동산이 창출하는 수익을 공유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죠. 마치 강남의 고층 빌딩이나 대형 쇼핑몰의 주인이 되는 꿈을 소액으로도 현실적으로 실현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부동산 펀드 역시 비슷한 개념이지만 주로 기관 투자자를 대상으로 하거나 비상장 형태로 운용되는 경우가 많아 개인 투자자에게는 리츠가 좀 더 익숙하고 접근하기 쉬운 선택지일 수 있습니다. 소액으로 다양한 부동산에 분산 투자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점도 빼놓을 수 없는 리츠의 중요한 장점입니다. 특정 지역이나 단일 건물의 모든 자산을 집중하는 위험을 현저히 줄이고 전문가가 엄선한 여러 우량 부동산에 나누어 투자함으로써 안정성을 한층 더 높일 수 있죠. 마치 여러 바구니에 귀한 달걀을 나누어 담아 혹시 모를 위험에 대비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리츠 상품을 선택할 때는 어떤 종류의 부동산에 투자하고 있는지, 운용사의 신뢰도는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예상되는 배당 수익률은 합리적이고 지속 가능한지 등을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마트폰 앱이나 증권사 웹사이트를 통해 관련 정보를 손쉽게 찾아볼 수 있으니 마치 건물을 직접 둘러보는 것처럼 신중하게 살펴보는 과정을 통해 여러분은 분명 현명한 투자를 결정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러한 부동산 간접 투자 방식은 여러분의 자산 포트폴리오에 든든한 축을 더해줄 강력한 도구가 되어줄 것입니다. 그저 건물주만의 특권처럼 느껴졌던 부동산 투자가 이제는 소액으로도 가능해진 시대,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마치 아주 작은 씨앗 하나를 심어두면 시간이 흘러 튼튼한 나무로 자라나 넉넉한 열매를 맺어주듯이 리츠와 같은 간접 투자 상품은 여러분의 자산을 꾸준히 성장시켜줄 든든한 기반이 되어줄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다양한 저위험 투자 전략들을 살펴보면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되죠. 바로 60대 이후의 안전한 재테크는 단순히 돈을 많이 버는 기술적인 영역을 넘어선다는 점입니다. 결국 인생의 황혼기에 다다른 우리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재테크는 단기적인 욕심을 내려놓고 자신만의 확고한 투자 원칙을 지켜나가는 데서 출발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마치 망망대해를 항해하는 배가 폭풍우를 만나더라도 굳건히 나침반을 따르듯 금융시장의 크고 작은 파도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잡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죠. 한순간에 큰 수익을 좇아 무리한 투자를 감행하기보다는 꾸준하고 안정적인 흐름을 추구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이야기하는 안정성이란 마치 오랫동안 잘 관리된 정원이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꽃을 피우고 넉넉한 열매를 맺는 것처럼 쉽게 시들거나 무너지지 않는 견고함을 의미합니다. 단기적인 시장 변동에 일희일비하기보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자산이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불어나는 과정을 즐기는 것이 현명한 60대의 재테크 자세일 겁니다. 나만의 투자 원칙을 세우는 것은 복잡한 금융상품의 홍수 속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돕는 든든한 이정표가 되어줄 것입니다. 이 원칙들은 여러분의 투자 성향과 목표, 그리고 감당할 수 있는 위험의 정도를 스스로 명확히 인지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누군가에게는 적합한 방법이 다른 이에게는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오직 자신에게 맞는 옷을 고르듯 신중하게 원칙들을 정립해 나가야 하겠죠. 그렇게 나만의 투자 철학을 가지고 꾸준히 실천해 나갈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경제적 자유라는 달콤한 열매를 맛볼 수 있게 됩니다. 경제적 자유는 단순히 많은 돈을 소유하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오늘 하루의 지출에 대한 걱정 없이 내일을 계획하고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며 혹시 모를 미래의 변화에도 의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마음의 평화를 얻는 것에 가깝습니다. 갑작스러운 지출이 생기더라도 쉽게 흔들리지 않고 은퇴 후에도 원하는 삶의 방식을 유지할 수 있는 든든한 기반을 마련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추구하는 진정한 가치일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예적금, 채권, 배당주, 그리고 부동산 간접 투자와 같은 저위험 투자 방법들은 단순히 돈을 불리는 기술적인 해법을 넘어섭니다. 급변하는 세상 속에서 불안한 미래를 대비하고 소중한 노후를 평온하고 품격 있게 보내기 위한 현명한 지혜이자 단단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입니다. 마치 거친 바다 위에서 등대처럼 여러분의 자산 항해를 안전하게 이끌어줄 나침반과도 같죠. 이러한 안전한 투자는 결코 느리거나 답답한 방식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빠르고 확실하게 여러분의 노후 자산을 지켜주고 예상치 못한 위험으로부터 든든하게 보호해주는 강력한 방패가 되어줄 것입니다. 지금 당장 큰 수익을 좇기보다는 길고 꾸준한 호흡으로 자산을 관리하는 용기를 가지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60대가 특히 조심해야 할 위험한 투자 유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자녀와 함께 현명하게 노후를 준비하는 재테크 전략에 대해 더욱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요? 여러분의 평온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